이게 딱새우라고 하기에는 너무 크죠? 딱새우의 한 5배는 큰 것 같은데? 우리 갯가재장 덮밥입니다. 대길의 대감님들, 오늘도 대길한 하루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길입니다. 여러분 오늘 좀 특이한 녀석을 준비했어요. 맨티스 쉬림프, 일명 갯가재라고 하는 녀석을 이렇게 장을 담아가지고 파는 곳이 있더라고요. 구매처는 제철 홍어 무침 꽃게장이란 곳이고요. 갯가재장 1kg에 16,000원에 구매했습니다. 택배비는 별도로 있어요. 제가 얘기 듣기로는 이 갯가재장이 새우장의 상위 호환이라고 들었거든요. 이 제조일자가 지금 9월 7일이라고 써있는데 오늘 9월 8일이에요. 하루밖에 안 돼가지고 숙성이 조금 덜 됐을 수도 있겠는데 일단 한번 까서 몇 마리인지 먼저 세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열어봅시다. 오, 일단 간장 냄새 굉장히 좋아요. 오, 사이즈가 나름 좀 큰 것 같은데 요거 한번 몇 마리 세어보겠습니다. 자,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얘는 진짜 왕건이다. 이거 사이즈가 좀 case by case인데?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총 14마리입니다. 양이 상당히 많은데 생각보다. 난 한 10마리 내외 써 있길래 10마리 정도 되는 줄 알았는데 큰 거랑 작은 거 사이즈는 생각보다 많이 나네요. 작은 게 한 5마리 정도, 큰 게 한 7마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갯가재를 활용해가지고 여러가지 맛있는 요리 한번 만들어서 술 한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새우 아닙니다. 딱새우 이렇게 안 크죠? 아니 세상에 이렇게 큰 딱새우 보신 적 있습니까? 자, 여러분 이게 딱새우라고 하기에는 너무 크죠? 딱새우의 한 5배는 큰 것 같은데? 참고로 시작하기 전에 대길이는 정말 새우 까는 거 싫어합니다. 오죽하면은 새우를 잘 안 먹어요. 까는 게 귀찮아가지고. 대신 누가 옆에서 까주면 잘 먹습니다. 받아먹기. <laughs> 일단 사이즈 좀 큰 놈부터 가야겠지, 그죠? 꼬리 자르고, 죄송합니다. 대가리였네요. <laughs> 대가리 자르고, 꼬리 끝마디 자르고, 요 날개를 잘라야 돼. 날개 자르고, 그 큰 놈이 벌써 요만해졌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쏙 이렇게 뜯어진대요. 어우, 잘 되네, 잘 되네. 꼬리와 머리는 좀 아까우니까 빨아먹게요. <laughs> 살 많이 있었네. 이거 버렸으면 큰일 날 뻔했다. 꼬리랑 머리에도 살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절대 버리면 안 됩니다. 꼭 빨아 드십시오. 살이 아까 그 큰 놈에서 나온 건데 몸집에 비해서 굉장히 작죠? <laughs> 아, 어쨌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요 먹기 전에 소주 한 잔 따라 놓겠습니다. 꼴꼴꼴꼴 먹어봅시다. 요거는 좀 안주를 먹어야 될 것 같아. 술 먼저 먹고. 자, 갑시다. 시원하게 똑딱. 아. <laughs> 일단은 식감은 굉장히 물렁물렁한데요. 여기 좀 탱글탱글하지 않나, 그죠? 간장 맛이 상당히 강합니다. 강하다는 말 다른 말로 치면은 간장이 너무 맛있어. 간장빨로 맛있는 것 같아 지금. 아, 일단은 뭐 복불복인 것 같아. 일단 더 까볼게요. 제가 알기로는 이 갯가재는 철이 4월이에요. 4월. 봄에 가장 제철인 해산물이라서 그때 많이 잡아가지고 그거를 급냉해서 냉동 보관했다가 매년 이렇게 먹을 수 있도록 꺼내가지고 장을 담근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냉동이라서 물렁한 게 좀 섞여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맛은 좋아요. 이거 밥이랑 먹으면 맛있겠는데? 일단 한 개만 더 까보자. 대가리, 꼬랑지, 날개. 얘는 아까보다 조금 안 까매. 그죠? 아까 거는 엄청 까맸는데 얘는 하얗네요. 투명해. 아깝게 좀 간이 많이 배었나봐. 왜냐면 물컹물컹했거든. 뭔가 좀 냉동에 쩔은 살이었고 얘는 뭔가 탱글할 것 같은데 한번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그래. 식감부터 틀리네. 그래, 이 식감이 나와야지. 이게 복불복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거는 물컹하고 어떤 거는 탱글하고. <laughs> 요거만 먹을 수가 없다. 또 이 간장에 절인 이 장인데 밥이랑 먹어야지. 이런 애들은 무조건 밥도둑이거든. 그래서 밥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막 맛있는 거 먹는다고 가마솥에 밥 맛있게 해놨습니다. 가마솥 아, 개봉박두. 아우, 좋다 좋다. 어우, 잘 됐네 잘 됐네. 대길이가 밥 하나는 잘합니다. 한식 요리사 출신 아닙니까, 그죠? <laughs> 항상 가마솥에 밥 해 먹어요. 집에 전기밥솥이 없습니다. 압력밥솥도 없고. 일단은 요 마가린 준비했습니다. 또 마가린 한 손가락 떠가 미리 녹여놓겠습니다. 잘 밥이랑 어우러지게. 아, 좀 떨어져라. 그래, 하나만 이렇게 살려가지고. 이제 노가다가 남았습니다. 이 새우를 까야 돼, 새우를. 얘도 엄청 물렁물렁하네. 아따, 이거 복불복이 심한데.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이거? <laughs> 요거는 이제 갯가재에 담겨있던 장입니다. 얘를 좀 이렇게 위에다가 싸라랄랄라 이렇게 뿌려줘야 돼. 요 맛에 먹는 거지, 간장 맛. 청양고추도 좀 올려주고 매콤하게. 여기 들어가는 양파는 좀 얇아야 돼. 올려주시고, 참기름은 갯가재 시킨 데서 보내줬어요. 물론 마가린을 넣긴 했지만 참기름도 넣어가지고 좀 고소함을 극강으로 올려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정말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들어진 갯가재장 덮밥입니다. 안에 계란도 넣고 뭐 마가린도 넣고 많이 넣었는데 다 어디가 붙는지 모르겠다, 그죠? <laughs> 간장이 밥에 잘 스며들도록 마가린과 간장과 계란이 삼위일체가 돼야 돼. 이봐라, 계란 보이십니까, 여러분? 색깔 죽인다. 고소한 냄새가 막 화면을 통해서 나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laughs> 아, 요거 한 입 가겠습니다. 힘들게 한 숟가락 만들었습니다. 한 잔 갑시다. 시원하게. 딱딱. 아우. 담백함과 고소함이 그냥 일자가 내붙다. 와, 진짜 맛있네 이거. <laughs> 와, 이거 미쳤네. 역시 한국인은 밥을 먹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밥심 아이가 밥심. <laughs> 생고추냉이가 빠지면 섭하지. 요는 이렇게 쏙 썰어가. <laughs> 아, 이거 밥 한 공기 있으면 진짜 소주 한 병 똑딱이겠다. 어우, 어우, 매워. <laughs> 김도 잘 어울린다. 아, 희한하네 이거. 새우 껍질 넣고 라면 되나요? 갯가재는 국물인다 하신다. 아, 간장이 절인 거라서 라면 안 잘려나 모르겠다. 머리랑 꼬리 모아놓은 건데 그러면 이걸 얘로 하면 라면을 끓여볼까요? 말 나온 김에. 갯가재 머리랑 꼬리를 넣었을 때 과연 이 라면이 맛있어질지 저도 의문이지만 우리 유튜브 각을 위해서 도전해보겠습니다. <laughs> 요거 아까 살 안 바른 거 요거 하나 있었지, 안 깐 거 요거 한 개 넣고, 여기 보시면 꼬리 안쪽에 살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꼬리는 좀 살려가지고 좀 넣어보겠습니다. 스프 넣고 면도 넣고 끓여가지고 맛있게 먹어봅시다. 갯가재 라면이 완성됐습니다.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열무김치와 함께 합니다. 아, 하나도 안 비리고 진짜 맛있다. 솔직히 갯가재에서 나온 뭐 갑각류의 향 이런 건 안 느껴지고 그냥 라면 자체가 맛있는데? <laughs> 꼬리 한번 살 발라 먹어볼게요. 아, 요 안에서는 이제 그 갑각류의 향이 납니다. 아, 근데 맛있어. 아, 맛있어. 얘 진짜 맛있어. 와, 이거 꼬리 다 버렸으면 왜 뻔했노? 아. <laughs> 자, 한 잔 따르겠습니다. 꼴꼴꼴꼴. 아, 요게 술안주였네. <laughs> 갑시다, 시원하게. 똑딱. 갯가재장이란 걸 한번 시켜서 먹어봤는데, 아, 생긴 건 좀 징그럽게 생겼지만 그래도 맛은 나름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살이 그렇게 막 탱글탱글하고 막 그런 건 없었어요. 약간 좀 물컹물컹 한다는 표현이 더 어울릴 것 같습니다. 뭐 살은 만족하지 못했지만 이 집 간장이 난 진짜 마음에 들어가지고 요 남은 간장 가지고 고추지라도 좀 담아서 또 먹어봐야 될 것 같네요. 어쨌든 대길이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재밌고 더 맛있는 영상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박!
안녕.
녹화 너무 고생하셨고요. 이제 2차 갑시다. 어마어마한 소통 방송 준비됐습니다. <laughs>